여러분 기도하시다가 낙망치 마세요. 우째 내만 꼴꼴하고 하나님 우리 집구석만 안 돌봐주시고 내만 기도 응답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이라니까요. 저는 어릴 때 산골짜기에서 혼자 기도했는데 지금 보면 백 배로 만 배로 다 응답을 받았어요. 저는 기도하다가 삼십 년 전에, 오십 년 전에, 육십 년 전에 기도한 거 다 까먹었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는 잊지는 말아야지. 하나님 한 개도 안 까먹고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되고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고 아랫물이 윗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, 신앙생활 할 때 설레발을 치지 마세요. 조급하게 하지 마세요. 기도는 길어도 마침내 응답이 됩니다. 눈물로 키운 자식은 망하는 법이요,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.